이번에 두 번째는 그때 마가복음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대문자로 마가로 이렇게 메타, 구글, 애플, 아마존 그렇게 마가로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 있었던 실리콘밸리의 빅테크와 결합한 마가 이 점 영으로 돌아온 거니까요.
음. 음.
트럼프 이 점 영이기도 하지만 미국 이 점 영이 가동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파고들다 보니 아, 트럼프는 그냥 플레이어구나.
음. 아.
진짜 설계자들은 또 다른 데 있었구나.
아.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병한의 아메리카 탐문이라는 책의 저자이신 이병한님 모셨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이병한입니다. 어, 저도 이 채널의 컨텐츠를 자주 보는 구독자인데요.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영광이고요. 저는 원래는 역사학자였는데 코로나 전후로 과학이나 공학 쪽의 공부를 집중적으로 많이 하기 시작했고, 그 인연 때문에 작년 말부터는 광주에 있는 과학기술원에서 지금 대학원을 만드는 작업을 한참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음. 아, 대학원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계시는구나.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제가 보니까 서문에 세 번째 노벨상을 준비하는 이라고 돼 있어요. 노벨 평화상, 노벨 문학상에 이어서.
저를 이렇게 영입했다고 해야 하나요? 그 총장, 부총장님을 뵈니까 그분들이 광주과기원이 지스트인데 지스트의 비전이 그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어허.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그 노벨상에 굉장히 근접한 이 물리학 하시는 분도 일본에서 계속 연구를 하셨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모셔오고 했어요.
네. 어허.
그래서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있어서 저도 합류를 했습니다.
어, 그렇군요. 요즘에 아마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고민을 하는 게 미국이 뭐지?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처음 시작은 그거였어요. 트럼프가 하는 행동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왜 저런 기이한 행동들을 하지?
음. 음.
이해가 안 돼서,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저 사람을 이해를 해보려고 달라들었더니 트럼프가 하는 행동이 미국스럽지 않다라고 얘기하지만 가만 보니까 또 미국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미국이 뭐냐? 그래서 이 책에도 나왔지만 또 내년에 이백오십 주년이라면서요. 그래서 예, 미국은 뭐고 미국인은 뭐냐?
그렇죠. 네.
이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에서, 아, 이 책을 열어봤는데 이 책에 물론 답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이, 이 지금 미국을 이해하는데 정말 꼭 알아야 되는 사람들을 정말 재미있는 <laughs> 내용으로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이야기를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트럼프 얘기를 먼저 해야 되겠죠?
트럼프라는 사람을 뭐 이 책에는 이제 마가의 복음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셨는데 트럼프를 어떻게 좀 어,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일 기랑 이 기가 좀 차이가 있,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크잖아요. 그러니까 마가라는 얘기는 일 기 때부터 있었죠.
음,
그때는 패권국 역할 하는 게 너무 힘드니 그때 그 내걸었던 핵심 키워드가 아메리카 퍼스트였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걸로 호소력을 발휘했던 건데, 그러니까 세계화 뭐 이런 것보다는 미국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삼겠다 이런 게 있었고, 세계화할 때 미국의 뭐 제조업하는 그 공장들이 다 중국이나 아시아로 가서 백인 노동자들이 뭐 생활이 실제로 굉장히 힘들어지고 했죠.
음, 음, 맞아요.
그들의 이익을 수호하겠다.
음,
이민 정책 이런 것도 장벽을 높이 쌓겠다.
음,
이런 걸로 이천십육 년도에 첫 번째 대통령이 됐었죠.
음,
근데 뭐 다 아시겠지만은 극단적인 혼란을 미국이 경험했었던 거고, 그래서 정권이 결국 바이든으로 다시 넘어갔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는 그때 마가복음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문자로 마가로 이렇게 메타, 구글, 애플, 그리고 아마존 이렇게 해서 뭐 그렇게 마가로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 있었던 실리콘밸리의 빅테크와 결합한 마가 이 점 영으로 돌아온 거니까요.
음, 음,
트럼프 이 점 영이기도 하지만 미국 이 점 영이 가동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좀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걸 파고들다 보니 아, 트럼프는 그냥 플레이어구나.
음, 음, 아,
진짜 설계자들은 또 다른 데 있었구나.
아,
일기 때의 설계자는 보통 이 스티븐 배넌 이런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들과는 또 다른 결에 있는 사람들이 있고, 어, 이들은 정말 건국 삼백 주년? 그것까지 내다보고 그 이전의 미국과는 정말 다른 나라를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것 같다 라고 해서 저도 즐겁게 이렇게 책으로 풀어내봤습니다.
음. 미국 이 점 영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진짜 완전히 다른 미국을 얘기를 하는 거, 거잖아요.
네.
그걸 설계하는 누군가가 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고, 어떤 특징이 있어요?
네. 산업혁명은 영국에서 시작됐잖아요.
음, 네. 네네.
산업 문명을 영국이 완성한 건 아니거든요.
산업 문명.
네.
아,
그러니까 기술적 혁명이 영국에서 시작되긴 했었죠.
네네.
그리고 그때 뭐 이렇게 영국에서는 뭐 국부론이라는 책도 나오고, 저기 프랑스에서는 뭐 사회계약론, 뭐 법의 정신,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촉발하는 시대에 맞는 거버넌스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지식인들의 담론들이 막 나왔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종합해서 산업 문명을 디자인한 거는 미국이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테크놀로지랑 세계관과 거버넌스, 그때 거버넌스가 이렇게 미국 헌법으로 완성이 된 거니까요.
아.
그래서 산업 문명의 표준 국가로 미국 일 점 영이 탄생했다고 봐야 하고, 그래서 식민지였던 유럽보다 더 뛰어난 나라가 되었던 건데, 이, 이 책에서 주목하고 있는 피터 틸을 비롯한 이 사인방들이 기획하고 설계하고 실행하고 있는 건 그때 그 건국의 아버지들과 비슷한 역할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새로운 테크놀로지들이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고, 보통 우리가 디지털 기술이라고 하는, 저는 여기에서 유럽과 미국의 실력 차이가 전 나온다고 보는데, 다보스 포럼에서 왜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아. 그쵸. 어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 되게 잘못된 명명이라고 봐요.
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건 산업혁명의 네 번째 국면이 아니라 첫 번째 디지털 혁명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고, 거기에 맞는 새로운 사회 질서를 어디가 먼저 만들어낼 것이냐에서 저는 유럽은 이미 낙오한 것 같고, 중국과 미국이 치열하게 경쟁에 들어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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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미국 이 점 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지털 테크놀로지에 맞는 새로운 문명과 거버넌스를 만들어내야겠다고 작당모의한, 도원결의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
<laughs> 네.
예.
아, 이게 저 표현이 너무 멋지다고 생각이 드는 게, 영국에서 산업혁명은 시작됐지만 그 산업에 맞는 문명은 미국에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산업 문명이 되기 위해서는 기술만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떠한 세계관이나 거버넌스가 필요하다.
예.
이런 거잖아요. 문명과 혁명, 이게 문명이 되려면은 이게 산업 문명은 뭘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사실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거의 모든 나라가 사실 미국의 산업 문명을 따라했던 건데, 정치적으로는 민주주의가 가장 적합한 시스템인 것 같다.
네네네.
그리고 특히 유럽에는 귀족제가 있었으니까 주로 이렇게 내각제 국가로 많이 봤는데, 최초로 최고 권력자의 임기를 제한하는 대통령 제도를 디자인해낸 거잖아요.
아. 네네네. 어허. 그쵸, 그쵸.
헌법을 통해서.
아.
그런 게 거버넌스의 혁신인 거죠.
그리고 입법, 사법, 행정, 이렇게 삼권 분립 제도도 건국의 아버지들이 디자인해놓은 거, 그 이전에 없었던 것들을.
어. 그쵸.
사상적으로는 종교보다는 자유주의라고 하는 이념에 기반해서 사회를 작동시키려고 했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뭐 자본주의, 이런 표준화된 시스템을 미국이 창조해낸 거죠.
음. 음. 하, 저는 이 말이 그 이런 게 참 어려운 얘기거든요. 거버넌스라고 하는 이제 통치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뭐 지배구조라고 표현하지만 거버넌스, 그 지배구조라고 하면 좀 안, 안 맞는 것 같고, 거버넌스. 그러니까 어떻게 지배할 것인가, 그 관리할 것인가 뭐 이런 건데, 사람들은 다 이기적이기도 하고 어떻게 하기도 하고 그러, 그래서 이 미국이라는 땅덩어리에서 잘 살 수 있도록 이게 정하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생각이 필요하고 어, 중요했었던 이유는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서 그냥 사, 다른 그냥 세상이 돼버렸기 때문인 거고, 지금 또 이제 에이아이 때문에 또 완전 새로운 문명이 어, 탄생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그러한 사회에서는 그때 당시에 미국이 건국됐을 때만큼이나 중요하게 뭔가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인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세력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아, 등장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트럼프 이 점 영에 적극적으로 결합했다.
음, 계속해서 좀 이야기를 어, 하다 보면 진짜 미국을 고민하다가 어, 찾은 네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이 책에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피터 틸, 일론 머스크, 알렉스 카프, 제이디 밴스.
네.
이 네 사람을 뽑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부통령을 굉장히 젊은 어린 친구를 지목을 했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는 백인 노동자층에 어필하려고 힐빌리의 노래를 썼던 예, 밴스를 지명하나?
그쵸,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뭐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피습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적극적으로 이 선거운동에 가담하잖아요.
음, 네네네. 음,
크립토의 수도를 미국으로 만들겠다 이런 얘기도 그때부터는 아, 이거는 심상치 않다.
그렇죠. <laughs> 네.
이건 일기랑도 전혀 다른데?
맞아요, 맞아요.
누가 이거를 기획을 한 거지? 설계를 한 거지?
음,
근데 뭐 잘 아시겠지만 약간 파다 보면은 피터 틸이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 페이팔 마피아라고 이제는 꽤 많이 알려져 있고, 어, 일론 머스크는 뭐 같이 일을 했던 사이이고, 그 알렉스 카프는 피터 틸이 만든 팔런티어라고 하는 기업의 씨이오이고, 밴스는 피터 틸의 뭐 이렇게 충신이었다가 상원 의원이 될 때 이렇게 트럼프에 직접 틸이 소개해주기도 했으니까 이들이 진짜 새로운 아메리카 이 점 영의 한 팀이겠구나 라고 해서 네 명을 집중적으로 한번 파봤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어허, 어, 음, 음.
네. 그러면 파다 보니까 바로 이제 나왔던 아, 니구나 <laughs> 범인이 했던 피터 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